이번 시간에는 하체 근육의 필요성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하체 근육 부족하면 나타나는 질병. 일. 근감소증. 근육량과 근력이 감소하는 질환으로 하체 근육 부족이 주요 원인입니다. 균형 감각과 운동 능력 저하, 낙상 및 골절 위험 증가, 주로 노년층에서 나타나지만 활동 부족한 젊은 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골다공증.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약해지는 질환으로 하체 근육이 약하면 뼈에 가해지는 자극이 부족해 발생 위험이 커집니다. 뼈가 약해져 골절 위험 증가, 주로 엉덩이, 척추, 무릎 부위에 골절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삼. 관절염 및 관절 통증. 하체 근육 부족은 무릎, 고관절, 발목 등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관절의 연골이 빠르게 마모되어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관절 주변의 안정성이 떨어져 통증과 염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사. 하지정맥류. 다리 정맥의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 정맥이 부풀어 오르는 질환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약하면 혈액을 심장으로 원활히 보내지 못해 발생합니다. 다리 부종, 통증, 피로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허리 통증 및 척추 질환. 하체 근육 부족은 골반과 척추의 정렬을 흐트러뜨려 허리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 척추측만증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허리 통증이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육. 대사질환. 하체 근육 부족은 기초대사량을 낮추어 대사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비만, 당뇨병, 고혈압 등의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체지방 축적이 심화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됩니다. 칠. 심혈관 질환. 하체 근육의 활동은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하체 근육 부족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심혈관 질환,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위험이 커집니다. 팔. 낙상과 그로 인한 합병증. 하체 근육 부족으로 인한 균형 감각 저하와 약화된 다리 힘은 낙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엉덩이 골절이나 다리 뼈 손상이 발생하며 특히 고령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구. 하지 부종 및 림프순환 장애. 하체 근육은 다리의 림프와 체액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부족하면 하지 부종, 다리 부기 이 나타나고 림프 순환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진행되면 염증과 통증이 발생합니다. 하체 근육의 필요성. 일. 기본적인 신체 움직임의 중심. 걷기, 뛰기, 서기, 앉기 등 일상적인 움직임은 하체 근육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은 몸의 무게를 지탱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운동 수행 능력 향상. 하체 근육은 달리기, 점프, 웨이트 트레이닝 등 다양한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강한 하체는 운동 성능을 높이고 부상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체형과 자세 유지. 하체 근육이 강하면 자세 안정성이 높아져 허리와 척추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허리 통증 예방과 바른 자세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사. 체지방 감소와 대사 활성화. 하체 근육은 체내에서 가장 큰 근육 그룹 중 하나로 활성화되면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하체 근육이 발달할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체지방 감소에도 유리합니다. 오. 노화 방지와 균형 능력 향상. 나이가 들수록 하체 근육이 약해지면 낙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하체 근육이 튼튼하면 균형 감각이 좋아져 노화로 인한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육. 전신 운동과 연계성. 하체는 신체 운동에서 중심축 역할을 하며 하체 근육 발달은 상체와 코어 근육의 협응력도 향상시킵니다. 하체를 포함한 복합적인 근육 운동은 전신 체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체 근육의 필요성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